오하이오 고자이마스. 차박차박입니다. 아, 오늘은 올레길이 아닌 다른 쪽으로 가려고 합니다. 구독자님의 초대를 받아가지고 지금 그쪽으로 가려고 기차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부터 봐주신 분인데 이쪽 가고시마 쪽에 사시는데 초대를 받았습니다. 호캉스 아니고 구캉스, 구독자 캉스 가봅시다. 구독자님이 추천하는 등산 코스가 있어가지고 함께 등산도 하고 이야기도 나누고 그럴 것 같습니다. 예, 아침에 일출 보고 이렇게 기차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이구, 기리시마 진구역 도착했습니다. 야, 완전 시골역이네 이거.
더
아, 가서 이게 보이나요?
이제 위에 올라가면 이제 경치가 이거 그 비교하지 않을 만큼은 다 보여요.
구독자님이 여기까지 태워주셨습니다. 등산하라고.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은 일이 있으셔가지고 같이 등산 못하고, 예, 내일 다른 코스 같이 등산할 예정입니다. 여기 산 이름이 다카치호 노미네 산. 이쪽이 이제 국립공원인데 산들이 많습니다. 예, 여러 산이 모여있는 그런 국립공원입니다. 기리시마 긴코만 국립공원. 그래서 이제 우리 구독자님이 추천해 주시는 두 코스를 가려고 하는데, 자, 간단하게 샌드위치 먹고 출발하겠습니다. 다카치호산 Let's go! 여기 이렇게 코스가 나오네요. 지금 현재 위치가 여기고, 이렇게 요렇게 올라와가지고 요런 분화구가 보이는 이 길을 이렇게 걸어가지고 정상, 여기 정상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코스입니다. 예. 이거 그 빗자루 타고 올라갈까? 요렇게 올라가서 여기 이제 뭐 분화구가 여기 있는 것 같고, 요렇게 여기가 정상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별로 안 높아 보이네. 이게 1500m 넘는 산인데 일단은 차 타고 꽤 올라왔습니다. 예, 입구까지 꽤 올라와서 차 타고. 근데 이게 안 높아 보이지만은 약간 거치네요. 예, 거칠어. 여기서부터 길이 요렇게 흙길입니다. 완전 조금 미끄러운 흙길이에요. 이렇게 막 길이 잘 정돈되어 있지 않은 그런 화산길입니다. 모래가 많고 돌도 많습니다. 이런 산은 예전에 인도네시아 린자니 산에서 봤는데 거기도 이제 정상 올라갈 때 요런 길입니다. 요런 길. 모래가 엄청 많아가지고 올라가기가 조금 거시기한 뭐 그런 길인데 거기랑 살짝 닮은 느낌?
Mountain road is over there.
Over there.
Right side. Mountain road is over there.
아, over there. Yes. Here. 아, 오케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쪽으로 가라네요. 예. 여기가 오르는 길이고 여기는 내려가는 길이라고 합니다. 아, 좋아. 아, 분화구 입산금지, 분화구 입산금지. 아, 여기 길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여기로 가야 됩니다. 여기로. 분화구 건너편 이 view도 끝내주고, 아, 끝내주는구만. 요렇게 해가지고 저기까지 올라가면 됩니다. 오늘 코스. 우리 구독자님이 또 제가 변신하는 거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박카스를 주셨습니다. <laughs> 박카스. 여기 뭐 요런 게 있고, 아, 여기 뭐 이렇게 제사 지내나 봅니다. 여기서. 아, 할아버지 나랑 같이 올라왔는데 뛰어서 내려가신다. 올라갔다가. 역시 세상에는 숨은 고수들이 너무 많아. 자극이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다 올라왔다. 야, 경치 죽인다. 응? 와, 음에야. 원래는 대부분의 날들이 구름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런 view를 보기 힘들다고 합니다. 예, 아, 차박차박은 lucky guy니까 lucky한 날에 왔지. 아까 입구에서 1시간 10분 걸렸네요. 1시간 10분. 도시락. 도시락 제일 큰 걸로 사왔습니다. 밥 이렇게 있고 뭐 별 반찬이 다 있어 지금. 연어 훈제도 있고 튀김, 뭐 연근, 샐러드, 뭐 고구마.
이게 500엔. 여기 밑에 또 뭐 반찬이 또 있네. 헤이, 떨궜어. 이 밥을 지을 때 표고버섯하고 같이 했어요. 예, 버섯도 있는데 아우, 고소하네 밥이. 이렇게 산 위에 올라오면은 요런 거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해. 한라산에서는 딱 컵라면에 김밥 이렇게 먹으면 행복하잖아요. 예, 국룰이지 그게 또. 돈가스. 돈가스? 맞나? 돈가스가 아니네? 호박튀김이네. 그 말랑말랑한 거 이름을 까먹었다. 이거 맛있어. 술안주로 좋지. 저기 옆에 어떤 분은 불 피워서 뭐 먹고 있는데 여기는 불 피워도 되나? 여기 화산이라서 괜찮나? 그냥 뭐 흡입했네, 흡입했어. <laughs> 맛있게 먹으려고 산을 오르는 남자. 차박차박. 우리 구독자님께서 이런 것도 챙겨주셨습니다. 예. 계란, 쿠키 맛있겠다. 아, 배부른데? 밥을 먹고 나니까 이렇게 구름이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응? 내려가는 view가 좋아요. 아까 올라올 때는 이렇게 뒤 돌아봐야지만 볼 수 있었는데 이렇게 내려가면서 볼 수 있는 이 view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네. 그러다가 살짝 미끄러지고, 네. 야, 딱 내려오니까 정상 쪽에 구름이 엄청 많아졌습니다. 야, 여기 보면은 이게 지금 이렇게 깎여서 지층이 이렇게 보입니다. 야, 야, 여기 그냥 이렇게 살짝 이렇게 착 하면은 이게 쑥 내려가겠다. 여기 내려가면은 벌금인데.
다른 산들도 한번 가보고 싶네요. 일본의 명산들. 저쪽 위에 후지산도 가고 싶고 북알프스, 뭐 남알프스 이쪽 산들. 원래 큐슈 올레길보다 그쪽을 가고 싶었는데 겨울에는 통제가 돼가지고 눈이 엄청 많이 온대요. 그래서 큐슈 올레 왔는데 그러다가 이 산까지 왔네요. 나중에 일본의 명산들 다른데 또 가봐야죠. 예. 우리나라 제주도 오름들 가끔씩 보면은 요런 분화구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좀 더 깊지. 올라올 때는 그래도 괜찮았는데 엄청 미끄럽습니다. 요런 돌들도 많고 하니까 뾰족뾰족한 돌. 현재 시간 2시 하산 완료. 저기를 올라갔다 왔네요. 아주 좋은 등산이었습니다. 내일 가는 산도 기대가 됩니다. 올라가면은 백두산 천지처럼 그렇게 탁 있다고 하는데 여기 한번 딱 올라갔다 오니까 신발에 모래가 엄청 많네. <laughs> 이렇게 집이 있고 여기 뒤편이 대박입니다. 여기 올라가면은 이렇게 산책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있어요. 나무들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피톤치드가 장난이 아니고 여기에 가끔씩 이제 노루들도 왔다 갔다 한답니다. 예, 야생동물들 해가지고 가끔 멧돼지도 나온다고 하는데 여기가 이제 개인 땅이라서 아무도 이렇게 터치할 사람도 없고 여기가 텐트 치는 데라고 합니다. 예, 가끔씩 여기다 텐트 쳐놓고 캠핑 느낌도 내고 여름에는 여기 이제 내려가가지고 여기 계곡이 있어요. 계곡. 여기서 이제 그냥 수영하는 거야. 그런 꿈의 집에 와 있습니다. 예. <laughs> 예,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요런 데도 이렇게 초대받고 좋네요. 예, 진짜 이런 진짜 오두막집에 이런 개인 숲 있고 계곡 있고 여름에 진짜 한번 또 오고 싶네. 거기다가 여기 온천도 있습니다. 예, 저 온천하라고 지금 온천물 받아놨다고 하네요. 예, 유황 냄새 맡으면서 저 유황 냄새 좋아하거든요. 예.
이건 이제 후원이야, 후원이라고. 정원.
정원이요?
정원 말고 정원하고 후원하고 나눠져 있어.
아, 후원은 이제 뭐 집 뒤에 뭐 이런 느낌.
후원이야, 후원. 집 뒤나 옆에 있는 거.
이렇게 꽃도 폈고 여기 앉아서 이제 커피도 한잔하고. <laughs>
앞에 보이는 게 이제 일본식 정원이지.
일본식 정원 이렇게 이렇게 비스듬히 이렇게 딱 해서
정원을 이 집은 특이한 게 평평하게 안 하고 위로 한 점이 특이한 점이에요.
예. 그러니까요. 아까 여기 앉아가지고 커피 한잔 했는데 이게 딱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예. 봄에는 이제 꽃도 피고 수국, 벚꽃도 피고.
꽃이 이제 뭐 벚꽃도 피고 수국도 피고 뭐 종류별로 다 피죠. 매화, 이건 매화도 피고. 앉아서 뭐 바베큐 해 먹고 차 마시고.
아, 느낌 있다. 카페 같네요, 여긴 또.
딱 밑에 바닥에 딱 앉아서.
아, 여기 아까 여기서 커피 한잔 했는데, 야, 요렇습니다, 요래. 이제 봄에는 여기 꽃이 딱 피면은, 아, 좋다. 이게 이제 집에 이름이 있답니다. 예, 이게 호림 삼방. 야, 여기가 온천입니다. 온천. 이 온천물이 일본 100대 온천물이랍니다. 유황 냄새, 아, 진하게 나네. 저기서 물이 나와. 이게 또 변신하라고 또 박카스 주셨습니다. 이게 바로 국캉스인가? 국캉스. 최고의 힐링이다. 네팔에서 그렇게 힘들게 트레킹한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일본에서는 가볍게 이렇게 걸으면서 힐링하고 또 다음 여행은 또 빡세게 한번 또 가야죠. 예, 빡센 것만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은, 예, 저도 사람인지라, 예, 그것만 하고 살 수는 없습니다. 예, 이렇게 힐링도 하는 거, 예, 해야죠. 예. 아, 일본 와가지고 피부가 좋아졌는데, 와, 더 좋아지겠어. 어? 밥 먹으러 왔습니다. 고기 사주신다고 해가지고. 와, 소고기랑 돼지고기, 닭고기, 이게 뭐 소세지도 있고, 폭식해야겠는데? <laughs> 약간 삼겹살집 느낌이 살짝 나는데, 어쨌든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고기 한 판을 더 시켰습니다. 오늘 진짜 과식인데? <laughs> 너무 배부른데? 너무 배불러. <laughs> 두 판을 먹었는데 거의 제가 한 3인분 먹고 계속 구워주셔가지고 젓가락이 쉬지 않고 그냥 계속 먹었어요. 아우, 오랜만에, 아우, 너무 잘 먹었는데요. 아, 잘 먹었습니다. <laughs> 아. 오늘도 트레킹을 하러 가려고 하는데, 아, 비가 살짝 오네요. 구름도 너무 많고 어젠 날씨가 그렇게 좋더니. 등산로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얘가 이제 일본 100대 명산 중 하나라는 곳인데,
오나미다케 입구에서 이렇게 올라가면 지금 한 40분 올라가.
예, 예,
그럼 여기가 이제 대피소가 하나 최근에 지어놓은 데 있어. 그리고 여기 50분, 여기 40분이야.
네, 예,
1시간 반을 이렇게 순회하고, 둘레가.
둘레가. 오늘의 목적지는 여기입니다. 한국악.
자, 이제 여기서 출발을 합니다. 일본 최초의 국립공원이라고 하는데 엄청 기대가 됩니다. 어제 간데도 여기 같은 국립공원인데 여기는 좀 더 이제 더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어제는 거친 매력의 그런 산이었다면은 오늘은 부드러운 매력의 그런 산이라고 하네요. 어쨌든 오늘 저기 일본 분하고 같이 왔는데 등산을 자주 같이 하시는 일본 분이라고 합니다. 근데 86세 할머니입니다. 먼저 이렇게 올라가면은 저는 이제 천천히 뒤에서 따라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할머니가 도시락하고 간식하고 뭐 디저트 엄청 싸왔습니다. 예. <laughs> 3인분을 싸갖고 오셔가지고, 아니 뭐 도시락이 묵직하더라고요. 예. 간단하게 샌드위치 먹고 왔는데 벌써 배고프네. 도시락 기대가 됩니다. 예. 아침에 살짝 비가 오다가 지금 비는 멈췄고 안개가 이렇게 살짝 있는데 여기 보니까 화산도 있고 유황가스가 엄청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여기 오는 길에 보니까. 그래서 유황 냄새가 살짝 납니다. 여기 또 올라가면은 호수가 보인다고 하는데 기대가 됩니다. 예, 크기가 백록담의 두세 배. 응? 아, 응? 응? 이렇게 가족 단위로 오시는 분들도 있고 우리나라 설악산, 뭐 지리산 요런 느낌이죠. 예. 아, 잘 그러시네요. 예, 할머님 진짜 젊어 보이셔. 절대 86세라고 안 보이십니다. 우리 구독자님은 우리 엄마보다 한 살 많으시고 중간중간 멈춰서 이야기 잠깐 나누고 다시 이렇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대피소가 나왔습니다. 대피소 도착. 여기가 대피소인데 여기가 원래 없었는데 작년에 생겼답니다. 자, 야, 호수가, 야, 지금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1.2km고 이 호수 둘레가 6.4km입니다. 6.4km. 그리고 저기 정 가운데서 다 이렇게 한국악 올라가는데 거기도 1.2km. 이제 가을 한창 때는 여기 엄청나게 이렇게 붉은색으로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봄에 오면은 핑크색. 여기 지금 5월에 필 이런 그 철쭉이 여기 지금 폈어요. 폈어. 지금 11월에 펴 있어. 왜? 여기도 약간 열리려고 그러고. 야, 돌연변인데? 지금 여기도 이렇게 폈습니다. 와, 야, 5월에는 여기가 이제 빡빡해진다고 하는데, 야, 가라쿠니 다케산 한국 악. 아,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딱, 요런 풍경을 딱 볼 수 있고, 아, 호수 진짜 크다. 진짜 좀 더 올라오니까 엄청 잘 보이네. 와, 대박이다. 와, 일본에 이런 산이 있네. 이런 거는 남미나 중앙아시아에서만 볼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일본에서도 이런 게 있네요. 이야, 으아, 으아.
이렇게 펴놓고
간식 타임입니다. 간식 타임. 자, 요렇게 한 봉지, 예, 이렇게 싸주셨습니다. いただきます. <laughs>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진짜 웬만한 20, 30대보다 산을 잘 타셔. 알겠습니다.
올라가.
네, 다녀오겠습니다. 아, 오케이.
차 주차장에서 만나는 거야.
예. 구독자님과 할머님은 저번 주에도 2번 올라갔다 합니다, 여기. 그래서 오늘은 안 올라가고 호수 둘레길만 딱 하고 내려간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저 혼자 도시락 먹으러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아까 요렇게 걸어왔죠. 호수 둘레길 열심히 올라왔습니다. 꽤 가파른 그런 길입니다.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여기까지 올라가면 됩니다. 여기 호수도 있고 여기가 이제 활화산입니다. 이 화산이 4, 5년에 한 번씩 이렇게 분출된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보면은 용암이 흐른 자국이 이렇게 쫙 있어요. 그리고 연기가 살짝 나고 있습니다. 여기 이거는 구름이고 여기 보면은 곳곳에 이렇게 연기가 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슬슬 터질 때가 됐답니다. 화산재도 이렇게 쫙 날아다니고 용암도 이렇게 돼가지고 그래서 잠시 동안 이 반경 3km 정도가 폐쇄된다고 합니다. 지금 올라온 이 길도 폐쇄되고 어쨌든 분출될 시기가 얼마 안 남은 그런 화산입니다. 도착했습니다. 야, 이렇게 한글로도 써있네. 가라쿠니 다케산. 오케이. 아, 사람이 꽤 많습니다. 꽤 많아. 제가 올라오던 길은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 다른 길이 또 있습니다. 그 길이 조금 더 쉽고 그쪽으로 사람들이 많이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아, 한라산처럼 다들 이제 식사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아, 이쪽에 보면은 이렇게 마을도 보이고 그리고 이렇게 분화구가 있습니다. 또 와, 도시락을 이렇게 정성스럽게 싸줬습니다. 예, 보자기로 딱 해가지고 와, 이렇게 삼각김밥 그리고 뭐 이렇게 튀김 같은 것도 있고 새우도 있고 어묵도 있고 이렇게 연어랑 고등어도 있고, 아, 종류가 참 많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할머니 잘 먹겠습니다. 새우.
와, 이게 진정한 일본 가정식 벤또구만. 와, 맛있다. 오이시, 오이시. 일본도 야오를 하나요? 다 먹었습니다. 아, 밥도 맛있게 먹었고 뷰도 감상했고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사뿐사뿐 걸어서 내려가 볼까. 이야, 아까는 저기를 걸으면서 봤는데 이제 이쪽에서 또 호수를 보고 있습니다. 좋구만요. 자, 여기 아까 호수 시작점까지 다시 내려왔습니다. 저희 구독자님과 할머니가 보이네요.
사쿠라지마. 그걸 하루 1년에 0.002만큼 이게 터져.
아, 예.
그런데 2011년도에 신모의 다케 1년치의 10배야.
예.
그러니까 여기에 보통 때 하루로 따진 거면 한 500배 정도의 양이 이게 터진 거야, 이게. 이만큼이. 1914년도에 사쿠라지마에서 이거에 몇 배야, 이게.
예.
몇만 배지, 지금.
예, 몇만 배.
이거 몇만 배만큼 이게 터진 거야.
예.
오나미다케.
예.
이거는 45,000년 전에 터져가지고 됐는데 이걸 왜 이렇게 생겼는지는 백두산도 지금 우리나라 학자들이 잘 몰라.
예. 예.
여기도 봐봐.
아, 예, 예.
오나미 호수의 불가사의한 거야. 이게 지금 어떻게 생겼는지.
아, 여기 예, 불가사의.
이게 지금 백두산도 그렇고. 경치가 지금 사계절 이렇게 돼, 이런 경치에 지금 요하고 요 사이에 지금 온 거야.
이야, 또 장난 아니네. 아, 그렇죠.
11월 말이니까. 그러니까 불과 2주 전에만 해도 난 이런 걸 봤지.
아, 아, <laughs>
다음 제일 좋은 건 1등.
아, 철쭉.
이런 1등.
철쭉. 아. 사슴 있네.
빨리 빨리 가서 쭉쭉 내려가가지고 찍어. 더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laughs> 나 쳐다보고 있다. 아, 한 달도 안 된 애들이에요?
오늘 무지하게 행운이, 저거 보면 엄청난 행운이 있는 거야. 왜냐면 얘네들이 야행성이라 저녁에 한 5시쯤부터 나오거든.
아, 하산 완료. 현재 시간 3시 40분이고, 아, 여기서 11시에 출발했으니까 4시간 40분 걸렸습니다.
알겠어.
과일을 이렇게 싸주셨습니다.
아, 온천도 왔습니다. 오늘은 집에서 말고 딱 이렇게 대중 온천에서. 여기가 한 명당 380엔입니다. 와, 엄청 싸다 진짜. 아, 목욕 진짜 잘하고 나왔다. 아, 온천하고 오니까 이렇게 해가 지고 있습니다. 아, 여기 왔는데 진짜 시골 그 맛집 느낌의 거기를 왔습니다. 아, 여기 경치도 아, 죽입니다 아주 그냥. 아까 올라갔던 산도 이렇게 딱 보이고 짬뽕이 나왔습니다. 아, 너무 잘 먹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 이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世話になりました。
네, 지금 이제 집에 도착해서 할머니는 저기 할머니 차 타고 집에 가십니다. 아, 좋은 아침입니다. 여기서 이제 2박 3일 동안 지냈는데 여기 와가지고 온천도 하고 등산도 하고 완전 힐링이었습니다. 요 호캉스가 아닌 구캉스 정말 잘하다 갑니다. 네. 아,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쨌든 뭐 오늘도 함께 걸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은 다시 큐슈 올레길로 뵙겠습니다. 정말 아들처럼 챙겨주시고 여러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면은 아래쪽에 있잖아요, 집이. 응? 이렇게 숲에 가려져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숲이 있어가지고 해가 안 들어와요, 해가. 그래가지고 여름에는 정말 시원한 그런 집입니다. 근데 겨울에는 너무 춥다고 하네요. <laughs> 근데 이제 온천이 집에서 나오니까 아, 대박이지. 하여튼 뭐 이제 겨울에는 다른 데로 가신다고 하는데, 예, 아주 좋은 집에서 쉬다 갑니다.